어, 뭐야? Easter egg인가? 뒤집혔어. 뭐야, 누가 드릴로 밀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와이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Five Nights in Anime Reborn 4일밤 지금 clear를 했거든. 이번에는 5일밤부터 녹화를 해보려고 4일밤을 clear했더니 미니게임이 나왔어요. 보니 어드벤처. AD로 움직이고 J가 슈팅. 뭔가 슈팅 게임인가봐. 앉기도 되고 <laughs> 해보도록 하죠. 레벨 1 소라를 부시래. 오, 삐용 삐용. 점프 높네. 앉기. 있다 있다 있다. 초초초. 오케이. 최대한 많이 잡는 거야. 온다. 자, 총알은 24발. 아, 나무. 여기까지? 아마 레벨 1이라서 그런지 많이 어렵진 않네. 뭐야 얘는. <laughs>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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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밑에 들어가면 안 돼. 밑으로 들어가면 안 돼. 장전. 아, 여기 끼는구나. 천장이 여기가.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끼네. 여기 점프가 안 돼. 큰일 날 뻔했잖아. 그 빨간색이 좀 빨라요? Good. 이런 G 모양도 있고. You win! 스코어를 10점을 채우면 승리를 하는 건가 봐. 이런 게임. 현재 지금 729코인이 모였고 약은 3개 있거든요. 이거 안 샀잖아? 나 이거 샀는데? 이거 왜 지워졌지? 샀는데? 그래서 이거 사고 메인 테마? 노래 바꾸는 건가? 약도 이번에 한 10개 챙겨가보고 노래를 바꿀 수 있나봐. 아, 그러네. 여기 메인 트랙이 구입을 하니까 메인 메뉴 테마 3.0이 있잖아요? 뭐가 다른 거지? 오, 이거네 이거. 그냥 2.0이네. 2.0. 이게 다르네. 이게 기본 노래고 뭔가 좀 더 웅장함을 주고 있어. 나는 3.0이 더 좋게 느껴지지? 자, 5일밤 갑시다. 일단 프레디랑 폭시는 카메라로 자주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전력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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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달기 때문에 최대한 아껴야 되고. 폰가에 한번 들어볼까?
Hello?
보통 폭시만 확인하면 되는데 이번에는 프레디도 자주 확인을 해줘야 돼.
I'm Becca. I think Jen about me.
그 퍼펫 되게 자주 나오거든?
As you can notice, she left, and I can't blame her given all the situation that's happening right now. Listen to me, okay? I spent the entire week trying to figure out where The problem in the animatronic behaviors. But no matter how hard I try, I can't seem any system failure. Nothing changed in their code.
흥분하셨는데?
Tonight the police will confiscate them, since they're potentially dangerous. I'm very sorry about the situation you had to deal with. We'll pay for the inconveniences and provide you medical and psychiatric care if you need it.
프레디 화장실? 확인하자마자 바로 들어와.
Don't worry, your life won't go to waste.
Oh my. 뭔가 이 말도 끝나기 전에 들어오네.
If you can, please come to my... What in the world is that?
왜?
Don't be afraid, honey. Your sins are about to be absolved. I can't let you have my little friends taken away so fast. And for you, dear, you better prepare yourself. Because tonight, I'll get a lot of fun with you. <laughs>
사이코패스인가봐. 폰가이가 사이코였어. 사라짐? 아! 아, 사라지자마자.
I'm glad I put your little charade to an end.
아, 파워도 괜찮았는데. 약을 안 사왔다. 약 3개밖에 없어. 아, 화면 어떡하니? <laughs> 화면 때문에 죽겠는데? 와, 심하다. 진짜 심하다, 이거. 약 안 먹으니까. 와, 못할 정도네. 클릭이 안 될 정도야. CCTV 클릭이 안 돼. 와우. 삑삑 소리도 안 나. 멘탈 나갔어. 뭐야 이게. 그냥 다 닫아놔야겠다. 모르겠다. 나 이거 폭시만 봐야겠다. 아니, 퍼펫만 봐야겠다. 3시거든? 파워 몰라. 얼마인지도 모르겠어. 다 닫아놓고 <laughs> 퍼펫만 봐야지 어떻게 하겠어. 와, 화면 여기서는 다 일그러지진 않네. 그래도 지금 4시 가까이 가는데 이렇게 해도 전원이 없어서 죽겠죠? 설마 이렇게 해서 clear되면 대박이다. 3시 되거든 아직까지? 아직 4시는 안 되는데. 4시 됐다. 와, 이렇게 4시까지 가네 그래도. 설마 이거 정신 상태가 이러니까 파워도 무제한으로 바뀌고 그러면 좋겠다. 화면 더 일그러졌다. 파워 나갔다. 끝났네요. <laughs> 소리도 안 들려. 와, 약 진짜 한 돈 되는 대로 사야 될 것 같아. 181코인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다른 아이템들 다 샀거든요. 이제 30개 더 살 수 있나? 80개. 이 정도면 뭐 무한대지, 무한대. 프레디랑 폭시를 CCTV로 확인을 해주면 애들이 움직임이 느려지거든? 그래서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야. CCTV를 아예 안 볼 수도 없는 거야. 프레디랑 폭시가 자주 오기 시작하면 문을 자주 닫아야 되고 애들이 타이밍 러쉬를 하기 때문에 전기를 많이 뺏어가. 그렇다고 달려오는 도중인데 문을 안 닫을 수도 없잖아?
어, 뭐야? 뭐야? Easter egg인가? 뭐야, 화면 뒤집혔어. 뭐야, 누가 드릴로 밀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프레디가 드릴로 뚜나? 아직 안 갔는데? 아, 안 돼. 아, 프레디 안. 최대한 처음에 보지 않아야 돼. 최대한 보지 않고 1시까지.
I'm so tired of this. I swear I'm gonna bust this door down.
I wasn't even going to slice your neck with my hook. I'm so tired of this. Are you ready to die, Max?
아, 이게 안 들어온다고? 둘 다 뛰었네. 와우.
Don't think you deserve me right there. You all awake, guys? I think it's time we say hello.
오케이. 아직 안 하고. 오히려 퍼펫 때문에 파워를 벌었는데? 퍼펫이 도와줬어.
Well, it's your loss.
오케이. 자, 나오고
You all awake, guys? I think it's time we say hello.
패드 있고. 오케이. 39%. 자, 4시.
사라짐.
I'm gonna get you.
오케이. 오케이. 프레디 사라짐. 4시 반. 프레디가 와야 되는데.
That bitch! Did she just doodle on me? Hello, handsome. Oh, wait, it's me.
Nice. 폭시 뛰었다. 치카 갖고 16%. 폭시가 빨리 가져와야 되는데.
That was pretty fast.
오케이, 폭시감.
You think you can keep me out forever?
프레디도 감. 오케이, 둘 다 있어. 내가 볼 땐 프레디만 보면 될 것 같아. 프레디. 프레디만. 치카. 33분. 아, 치카. 40분. 41분. 42분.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땡! 아, 니가 땡이 아니고, nice! 야우!
후. 진짜 힘들었다 이거. 저는 진짜 부족해요. 뭔가 떴어. 벌룬보이 어드벤처 벌룬 2가 뜨고 6일밤도 있네. 오마이네. 이거는 다음 파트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일밤 내가 진짜 깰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은 못하겠어. 하지만 이번에 별 하나 땄고요. 솔직히 전기만 안 부족하면 그렇게 어려운 건 모르겠는데 전기가 너무 부족해. 확인은 해야겠고 궁금은 하고 뒤도 돌아봐야 되고. 다음에 벌룬보이 어드벤처 레벨 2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